안녕하십니까. 또 이거 꼼지락거리입니다. 아, 이거는 알루미늄이고 이거는 스테인레스인데, 아, 스테인레스도 구멍이 좀 큰 거예요. 이거는 구멍이. 네. 이번에는 저번에는 제가 아, 백여 개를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그거 배가 많습니다. 한 이백여 개를 이번에는 만들려고 지금 어, 자재를 절단하고 있어요. 어, 스포이드 만드는 자재입니다. 빨대죠. 이런 거 왜 하는지 몰라요. 보람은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만들어서 하나씩 두 개씩 드리면 보람은 있어요. 금세 이게 소진이 돼가지고 좀 아쉬울 때도 있지만 나름 그래도 즐거움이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이백 개 지금 제작하려고 아, 지금 이미 통은 아, 결제를 해놨고 나머지 이제 아, 부품들은 조달을 해야죠. 조달을 해서 조만간에 본 작업에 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.